네, 안녕하세요. 이음티비입니다. 아, 다우지수가 오백 포인트 넘게 빠지고, 네, 금요일장에, 아, 삼 대 지수가 다 빠졌죠. 나스닥 지수는 더 많이 빠졌어요. 이 점 칠팔 퍼센트, 삼백구십사 포인트가 빠지고, 어, 또 우크라이나 사태가, 네, 그, 아, 일요일 날 좋지 않게, 네, 끝났죠. 협상이 안 돼가지고, 어, 오늘 또, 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지 않으면서, 어, 우리 코스피 지수가 하락폭을 좀 더 키웠습니다. 금요일장에는 뭐 많이 빠지지 않고 이십오 포인트까지 하락했는데, 아, 오전에는 반등 좀 나오겠는데 오늘은 반등 없이 한 삼십 포인트 빠지기 시작해서 오십오 포인트까지, 네, 쭉 밀렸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는 약간 반등을 보이면서 사십이 포인트 정도, 네, 현재 한 시 십오 분인데 사십이 포인트 빠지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오늘도 하락폭이 더 커가지고, 어, 이 점 육오 퍼센트, 이십삼 포인트나, 네, 하락을 해서 결국에는, 어, 팔백오십 포인트까지, 네, 밀렸네요. 오늘 장중에는 코스피 지수 이천칠백 포인트를 깼었는데 현재는 이천칠백은 회복한 상태입니다. 네, 오늘은 뭐 지수가, 아, 많이 하락을 하니까, 아, 대부분의 종목이 거의 다 뭐 구십 퍼센트는 하락을 하고 있죠. 구십 퍼센트가 넘게, 네, 하락을 보이겠네요. 하락하는 게 천사백 개 종목 가까이 되는데, 아, 상승하는 건 백 개가 안 됩니다. 구십구 개, 백 개 왔다 갔다 하는데, 아, 거의 구십 퍼센트 넘게 오늘은, 네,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 개중에 이제 안심 종목도, 네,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거의 다, 네, 좀씩은 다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어, 헤지는 아침에, 어, 지수가 삼십 퍼센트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어, 홀딩 하신 분은, 음, 절반 매도하라고 하고, 그리고 또 오십 퍼센트 넘었을 때 나머지 매도하라고 해가지고, 어, 아침에 사백오십 원, 네, 사백오십오 원에 절반 매도, 그리고 육백 원 넘어갔을 때 나머지 매도해가지고 금요일장에 매도 안 하신 분은 오늘 더 큰 수익을 받네요. 네, 저는 이제 일부, 어, 일부 홀딩 해가지고, 어, 오천 주 홀딩해서 오늘 뭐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먹는다고 했는데 칠십이만 원 먹고 현재 매도를 한 상태입니다. 아, 원래는 오늘 홀딩을 이제 하려고 했었는데 홀딩을 했어야 맞는데 금요일 날, 아, 저번에 홀딩 해가지고 한 번 딱 실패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홀딩 안 했는데 일부만, 네, 홀딩을 해봤습니다. 아, 전부 다 홀딩했으면 오늘 칠십만 원이라 계산해 보니까, 아, 칠백만 원 정도, 네, 수익이 났었네요. 네, 많이 수익을 내고 조금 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패 없이 꾸준히 수익 내는 게 중요합니다. 아, 너무 욕심을 부리다 보면은, 아, ELW 같은 경우는 심리에서, 네, 심리에서 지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 잘 해가지고 심리가 흔들리지 않게, 네, 매매를 해야지, 어, 여러분들이 실력도 심리에서 무너지면 다 없어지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하얘져요. 저번에 얘기했듯이. 아무리, 네, 고수라고 하더라도 무리한 투자를 하게 되면은 투자가 아니라 도박이 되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네, 오늘 종목을 좀 보면은, 아, 희림은 뭐 상당히 좋게 움직이고 현재도 있고, 어, 그리고, 어, 어제 그 일요일날, 토요일날인가 일요일날 댓글에 달으신 분, 그 졸업하신 분이죠. 오프라인 교육을 받고 리딩을 좀 받다가 이제 혼자 할 수 있다고 졸업하신 분인데, 대성산업을 잡아가지고 대성산업하고 대동전자하고 어려운 장에도 수익을 좀 냈다고 했는데, 아, 대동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도 급등이 나왔네요. 네, 아주 뭐 대단합니다. 아, 보니까 한 칠천팔, 구백 원에 저점에 잡은 것 같은데, 어, 금요일날, 네, 한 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네, 매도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다시 또, 네, 만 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고, 어, 그리고 대성산업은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전저점 여기죠. 사천백 원. 그냥 그쯤에도 잡은 것 같아요. 보니까. 금요일날 수익 내고 매도했다는 거 보니까 이쯤에 이제 매도를 한 것 같은데, 사천 원 초반에 잡아가지고 사천삼, 사백 원에 매도한 것 같은데, 오늘 뭐 거의 오천 원까지, 오늘 사천구백삼십 원까지 오늘 급등이 나왔네요. 오늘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큰 하락장에서도, 어, 큰 수익을 두 종목을 줬네요. 아, 교육 받으신 분이라 종목을 역시, 네, 잘 고릅니다. 이런 장에서도 안심 종목 두 종목이, 아, 수익을, 네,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뭐 댓글 아닌데 같은 맥락의 대성에너지도, 어, 상당히 오늘, 어, 상승을 보이고 있네요. 네, 안심 종목이라고 뭐 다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확률적으로 볼 때, 네, 이런 장에 두 종목을 샀는데 두 종목이 다 올라간다. 확률이 상당히 높은 거죠. 네, 뭐 교육 받기 전에는 뭐 진짜 주식 완전 초보였었거든요. 근데 이분도 초보였었는데 주식을 받고 종목을 잘 고르고, 어, 대응을 잘 합니다. 하여튼 비중 조절 잘 해가지고, 어, 어, 대응을 하면은 안심 종목이 좀 내려가더라도 여러분들이 그 매수 원칙만 지킨다면은 크게 무리 없이, 네, 수익을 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엘에스 네트웍스는 아, 오늘 아침에 좀 약간 급등이 나왔었죠. 네, 급등이 나왔었는데, 아, 장이 좀 안 좋으니까, 네, 좀 밀렸어요. 근데 이 종목도, 어, 삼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 삼천 원 정도 되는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계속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 비중 조절 잘 해가지고 안심 종목이기 때문에 접근을 하면은 수익을 좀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뭐 차트 모양새가 좋고 여러 가지로 이제 상승 추세로 바뀐 것 같아가지고, 어, 그래도 또 우크라이나 사태가 또, 어, 발발이 되면은 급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비중 조절 잘 해가지고, 네, 접근을 하면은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L, 엘지 헬로비전도, 어, 금요일날 급등 나와가지고 오천팔백 원 정도 매도를 했죠.
아, 오늘 아침에 약간 상승은 보였었는데 현재는 오천백이십 원에 아, 빠지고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한 오천 원이 깨진다면은 분할 매수로 네, 가능해 보입니다. 전저점이 사천삼백 원이기 때문에 사천삼백 원을 염두에 두고, 어, 네, 매수를 네, 해야 되겠죠. 항상 주식을 매수할 때는 저점을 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차트는 네, 그래서 보는 겁니다. 뭐 다른 걸 보려고 보는 게 아니라, 아, 저점이 어딘지 고점이 어딘지 그런 걸 봐가면서 좀 고점에 잡는다 하면은 저점을 염두에 두고 네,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 해가면서 네, 매매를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엘더블유도 여러분들이 작전을 잘 짜서 매매를 해야 돼요. 그냥 막 매매하면 안 되고, 어, 항상 성공할 수는 없잖아요. 만약에 실패했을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까지 생각해가면서 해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엘더블유 같은 경우는 이제 방향성을 잘 보고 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앞으로 장기적으로 볼 때, 네, 콜로 갈 것이다, 네, 풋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그걸 생각해가지고 지금은 빠지고 있지만 콜로 갈 것이다 하면 콜을 공략하는 게 좋고, 아, 만약에, 아, 오를 것이다 하면 좀 빠지더라도 콜로, 참 풋으로, 참 콜로 하고 내릴 것 같으면 풋으로, 이런 식으로 방향성을 보고 매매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옵션 차트를 보면은 제가 이천팔백 포인트 근접했을 때 이천팔백오십 포인트까지는 힘들다겠죠. 거의 가봐야 거기라고 했는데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이천팔백도 못 가보고, 예, 꼭, 꼬꾸라졌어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천팔백 포인트에 풋으로 봤을 때, 아, 이천팔백오십 포인트를 찍고 빠질 수도 있고 여기서도 빠질 수도 있고 할 때는 풋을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막상 올라가더라도. 왜냐면은 콜을 들어갔을 경우에는 빠지면은 대응책이 없습니다. 바닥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풋은, 어, 예를 들어 풋을 들어갔을 때 이천 뭐 칠백팔십 포인트 들어갔는데 뭐 이천팔백 뭐 삼사십 포인트까지 올라갔다. 그러면은 추가 매수가 가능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 대응할 수 있는 그 종목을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 아, 실패를 했을 경우에 추가 매수에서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만기일이 많이 남았을 때 이제 그게 가능한 거고, 어, 만기일이 얼마 안 남았다 하면은 그때는 단타로, 네, 그날그날 대응을 하고 홀딩은 거의, 네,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요즘에 예전에, 예전에는 그 주식, 주식 제가 연구소를 차려가지고 한 사, 오 년 연구를 해가지고 안심 종목을 개발을 했고, 그 뒤로 성공률이 어, 거의 뭐 장이 좋을 때는 뭐 백 퍼센트 가까이 되고, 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어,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거의 뭐 일, 이 년 동안 실패한 종목이, 네, 없잖아요. 거의. 네, 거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없는데, 요즘 하락장에서는 그래도, 어, 안심 종목도 빠지기 때문에, 아, 하락한 종목이 좀 있지만은, 장이 좋을 때는 뭐 거의 뭐, 네, 아, 구십 퍼센트 이상 맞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장이 좋아도 주식 해봐서 알지만은 장이 좋다고 수익을 내는 게 아니에요. 초보자들은 장이 좋으면 좀 덜 까먹고 장이 좋으면 많이 까먹고 그렇습니다. 네, 저도 초보 때 그 좋은 장에서 어, 주식에서 실패를 했었거든요. 네, 주식은 아무리 장이 좋아도 빠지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어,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심리에서 보통 올라갈 때 사고 내려갈 때 팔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아, 손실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손실을 보면 네, 만회가 안 됩니다. 만회가. 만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고수는 손실을 보더라도 만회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저 같은 경우도 리먼 사태 때, 아, 그때는 워낙 뭐 지수, 지수가 많이 빠졌으니까, 아, 처음에는 헤지로 대응해가지고 좀 많이 벌다가 막판에는 손실을 봤거든요. 어, 그때 뭐 계좌를 워낙 많이 운영을 했으니까 제가 계좌를 열다섯 개 정도를 운영했는데 열다섯 개에서 한 이십 개 정도 운영한 것 같아요. 계좌를. 그 많은 계좌 다 관리하려면 보통 힘든 게 아니죠. 네. 아, 손절 같은 건 생각도 못 합니다. 워낙 계좌가 많기 때문에. 그래도 네, 반토막난 그 계좌를 그 당시에 육 개월 만에 다 복구하고 더블 백 퍼센트 수익을 낸 적이 있는데, 아, 고수는 좀 실패를 해도 네, 복구를 바로 하고, 그리고 어, 하수들은 네, 한번 실패하면 복구가 거의 네, 불가능합니다. 그건 종목을 볼 줄 모르고 지수가 아무리 좋아도 네, 수익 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네, 요즘에 이엘더블유도 제가 보면 한 성공률이 팔, 구십 퍼센트 되는데, 아, 지금 계속 제가 연구를 하고 있는데 거의 뭐 한 진짜 아, 성공률 구십 퍼센트 이상 될 수 있도록 한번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엘더블유는 주식하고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종목을 분석하면 되지만 이엘더블유는 아, 종목을 분석하는 게 아니라 종목을 이해를 해야 돼요. 이해를, 이해를 하고, 어, 그리고 종합주가 지수, 이 지수를 아, 진짜 어느 정도, 어, 빠삭하게 알아야 됩니다. 근데 아무리 연구를 하고 아무리 공부를 해도 지수를 백 퍼센트 알 수는 없어요. 네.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돌발 사태 그리고 왜곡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아, 백 퍼센트 아는 전문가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엘더블유 아무리 공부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항상 일정한 금액으로 해가지고 해야지, 몇 번 얘기했지만은 대부분 개미들은 두세 번 성공하면 아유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확 내질러 버려요. 네, 그래가지고 오십만 원씩 두 번 먹고 오백만 원 까먹습니다. 네, 그러면 소용없어요. 아무리 해도 계좌가 줄어들기 때문에 항상 일정하게 해서, 어, 오십만 원씩 두 번 벌고 오십만 원 한 번 손실 보고 이렇게 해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다 보면은 자신감이 좀 생길 때가 있어요. 그리고 종목 지수가 확실히 눈에 띌 때가 있고, 그런 때는 이제 조금 더, 어, 백만 원씩 베팅할 때는 한 이백 해보든가 이런 식으로 하, 하는 거지. 어, 아니면 오백 할, 하다가 뭐, 뭐 천을 해보든가, 뭐 천 하다 이천을 해보든가, 뭐 이십만 원 하다가 오십만 원 해보든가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하다가 그냥 돈 천만 원씩 해버리고 이렇게 하면은, 네, 안 됩니다. 돈이나 많, 많으면서 그렇게 하면 괜찮은데, 불과 몇 천만 원밖에 없는 분들이 그렇게 하면은 바로, 네, 깡통을 차게 됩니다. 왜냐면은, 어, 조금씩 매매를 할 때는 심리가 흔들질 않아요. 대응을 잘합니다. 그러다가 왕창 사버리면은 욕심부려가 왕창 사버리면 그때부터 심리가 요동을 쳐요. 조금만 빠져도 큰 손실을 보기 때문에 이제 대응을 못합니다. 대응 자체가 안 돼요. 추가 매수도 안 되고. 그러니까 그냥 몇백 손실 보고 그냥 팔아버립니다. 아니면은 멘붕이 와가지고 팔지도 못하고 그냥 포기 상태가 돼버려요. 그래가지고 이엘더블유는 초보자들은 많이 베팅하면은 거의 백 퍼센트 실패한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번 주 지난 일요일하고 토요일 날은 오프라인 교육 문의가 좀 많이 왔는데, 어, 이월 이십육일 날 있으니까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자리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자리가 지금 몇 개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 좀 주식하고 이엘더블유 네, 제대로 배워서 해보고 싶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또 이벤트 언제 하냐고 자꾸 주문이 들어오는데, 이벤트는 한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언제 할지 몰라요. 그건 계획이 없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이벤트 뭐 기다리는 것보다 빨리 배워서, 네, 손실 빨리 줄이고, 어, 수익을 빨리 내는 게 좋죠. 네, 주식 투자는 하루 이틀 할 것도 아니고, 어, 한 번 하면 평생 합니다. 거의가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정년 퇴직하고 이제 오십 기 넘게 되면은 본인 아니게, 예, 전업 투자가 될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아, 진짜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내서, 네, 여러분들이, 어, 아, 노후 대책에 활용을 할 수 있어야지. 아, 엊그저께 그 유튜브에서 그 나이 드신 분이 주식에 실패해가지고, 어, 진짜 어려움을 겪는다, 그런 그 유튜브 방송도 좀 봤는데, 아, 주식은 모르면은 진짜 안 하는 게 답이에요. 이엘더블유는 특히 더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진짜, 네, 아, 교육도 안 받고, 어, 손실 보고 하시는 분들은 안 하는 게 답입니다. 네, 그게 돈 버는 거예요. 그게. 그 노후 대비가 아니라 노후를 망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진짜 하더라도 제대로 배우고, 네, 정석으로, 네, 해야 됩니다. 욕심 부리지 말고, 어, 하면은 진짜 주식이, 네, 배신하지 않거든요. 안심 종목은. 어, 다섯 배, 열 배 하는 것도 봤잖아요. 그렇게는 못 먹어도 여러분들이 진짜 단기적으로 몇십 퍼센트만 수익을 내도, 네, 생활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정 어려우신 분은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거기에 있는 종목 어, 매수, 매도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 아, 수익 날 확률이 상당히 높으니까 진짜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어, 거의 뭐 그 반 리딩이나 마찬가지예요. 네, 거의 가입하셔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렴한 리딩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멤버십은. 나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놓은 거기 때문에 네, 많이 활용을 하세요. 사실 뭐 저는 거기서 어, 수입이라는 게 진짜 제가 하루 단타하는 것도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네, 많이 활용하셔가지고 어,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프라인 교육 받으실 분은 어, 거기 가입하면은 네, 교육 할인 혜택이 오십 퍼센트까지 되니까 아, 가입을 하셔가지고 네, 그 오프라인 교육 어, 할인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 어, 내일 장 끝나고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티비였습니다.